통일운동계의 어린 왕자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이승환 처장님, 사무처장님 모시고 평화경제를 위한 민간 거버넌스라는 주제로 평화경제 아카데미 첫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북한을 잘 알아야 되는데요. 남북 경협을 하려면. 그리고 북한을 아는 만큼 사실 우리가 여러 가지 부분의 기회, 또 정확한 그 정책, 또 대응 방향 이런 걸 만들 수 있습니다. 예, 그런 점에서 하여튼 오늘은 제가 그 좀 전반적인 그 몇 가지 말씀을 드릴 텐데, 제일 먼저 <clears throat> 그 드릴 말씀은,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평화경제라는 말을 이제 굉장히 많이 듣고 있습니다. 평화경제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듣고 있는데, 어, 평화경제라고 하는 것의 기본적인 모델이 된 거는 사실은 그 뭐 학문적으로 얘기하면 기능주의고요. 어, 그리고 있는 뭐 우리 세계사적 현실을 가지고 얘기하면 이제 유럽의 이유 통합 모델이 기본적으로 평화경제의 이제 모델인데, 이 이유 통합 모델의 기본적인 성격은 어, 유럽 국가들이 철강과 석탄을 중심으로 한 경제 공동체를 어, 추진했고, 그리고 거기에 기반해서 이 정치적으로 함께 이 느슨하지만 연합하는 형태의 유럽 연합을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즉 경제를 매개로 해서 경제 공동체에서 어, 정치적 공동체로 발전해 나가는 이런 방식으로 어, 진행한 게 유럽 연합의 경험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의 방식을 우리가 기능주의라고 정치학에서 얘기하는데요. 어, 우리나라에서 진행되고 있는 평화경제는 유럽하고는 배경도 다르고 좀 상당히 다릅니다. 왜냐하면 유럽은 나라 간의 갈등도 있긴 하지만 어, 또 전쟁을 서로 겪은 그 독일과 불란서 같은 관계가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동일한 문화권과 또 적대적인 그 이, 이런 부분들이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적대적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 동족이 분단되어 있는 상황은 이미 다 지났던 거고요. 어, 그래서 사실은 우리의 경우는 끊임없이 남북 간의 경협이나 이런 것들이 추구되어 왔지만 그 상황이 바뀌면, 정치적 상황이 바뀌면 완전히 경협이 무로 돌아가거나 중단돼 버리는 이런 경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 문재인 정부가 추구하는 평화경제의 기본적인 그 성격은 경제 공동체를 통해서 이 평화 또는 그 정치 공동체로 나아간다는 이런 기능주의 방식이 아니라 어, 평화를 추구하고 평화를 추구하는 만큼 경제 경협을, 남북 간의 경협을 발전시켜 나간다는 뭐 좀 유럽과는 좀 다른 이런 기본적인 그, 어, 방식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어, 평화정책은 경제협력을 위한 기본 토대고 경제협력이 확대되면, 어, 평화도 촉진될 것이다. 그러니까 평화와 경제를 선후 관계로 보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어, 추진해야 될 이런 문제로 보는 겁니다. 이 문재인 대통령의 이 발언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나라의 남북 경협이 전개되는 양상을 보면, 어, 기본적으로 천안함, 또 우리 정부의 오이사 조치, 또 북한의 핵실험과 유엔 대북 제재, 그리고 그에 대응하는 우리 정부의 대응 등등 이런, 어, 남북의 정치적 상황들에 의해서 한반도 평화가 위협받으면 경협이 즉각적으로 위축되는 이런 양상으로 진행됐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반도에서 평화 경제는, 어, 경제가 먼저 가고 그 다음 평화가 오는 이런 방식이 아니고 평화와 경제가 같이, 어, 굴러갈 수밖에 없는, 또 해법도 그런 방식으로 찾을 수밖에 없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북 경협을, 어, 이해하기 위해서, 어, 두 번째로 뭐 좀 말씀드려야 될 부분은 북한에 대한 그 특히 북한 경제에 대한 뭐 기본적인 어쨌든 상황 이해가 좀 필요할 겁니다. 김정은 시대 북한은 중국과는 전혀 다른 방식이지만 실제로는 경제 북한식 개혁 개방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이후에 사실은 김정은이 이런 개혁개방 정책을 추진했음에도 불구하고 북한 경제가 지금 별로 발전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 냐? 북한이 핵을 견지하고 있는 한 국제사회 대북 제재는 지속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래서 일단 대북 제재가 북한을 꽁꽁 묶고 있습니다. 북한이 대북 제재로 인해서 받고 있는 그 기본적인 경제적 어려움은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외화난, 두 번째는 에너지난, 그리고 세 번째는 자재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북한의 농업 분야는 비교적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 하면 대외적으로 어, 제, 대북 제재로 인해서 대외로부터 유입이 될 수밖에 없는 이런 경제 분야는 굉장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내부 자원을 동원하는 분야에서는 어, 일정한 어, 최소한의 그 진전들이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제 코로나인데요. 코로나와 관련해서는 지금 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습니다만 일단 객관적으로 어, 상황을 보면 현재까지 북한이 코로나를 어느 정도 그럭저럭 관리에 성공하고 있는 것으로 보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어, 북한이 코로나를 억제하고 관리하고 있다 하더라도 그 방식은 매우 어, 전근대적인 방식입니다. 그게 뭐냐? 완전한 국경 봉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봉쇄를 하면 제일 큰 문제가 뭡니까? 코로나 때문에 어려워지는 것뿐만 아니라 경제가 어려워지는 거죠. 지금 코로나십구와 같은 상황은 그런 시장 경제가 발달되면 가장 어려워지는 사람들이 누구냐? 취약층이죠. 그, 그 다음에 취약지역. 이런 쪽의 사람들이 어려워지게 되는데 그런 상황을 더 악화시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북중 교역이 가뜩이나 지금 대북 제재 때문에 그 줄어들어 있는데 더 북중 교역이 지금 줄어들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천십구 년, 이십 년 계속 줄어들고 있고요. 어쨌든 지금 북한은 내부 자원을 동원하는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일정한 부분을 유지하고 있지만 대북 제재와 그리고 특히 코로나 이런 부분을 해서 현재 경제가 굉장히 어려워져 있는 이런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정부와 그 민간이 남북 경협의 발전을 위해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느냐를 결론적으로 간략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업과 민간 단체들이 북한과 적극적으로 접촉해서 북한하고 자유롭게 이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어, 남북관계 운영의 틀을 정부 주도가 아니라 사회 주도, 민간 주도로 바꾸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남북 경협의 법적, 제도적 기초, 그리고 경제적, 물적 인프라들 구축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 민간단체들, 그 기업들이 어, 인도적인 대북 지원 협력들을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어, 보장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한 조건들을 정부가 만들어줘야 됩니다. 남북 경협을 추진하기 위해서 남북 간의 신뢰를 쌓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부터 먼저 우리 정부가 적극적으로 문제 해결을 해나갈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이천이십 년 삼월에 실제로 남북 경협에 대한 적극적인 국민들의 지지와 동의를 확보하기 위한 노력들이 우리 기업이나 민간 단체들이 이런 노력들을 적극적으로 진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민간이나 뭐 이 정부나 마찬가지인데요. 남북 경협 진행할 때 남북 경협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 기업들이 기업 경영을 할 때 가치 경영을 합니다. 그 가치에는 환경도 있고 또 공익도 있고 또 뭐 기업들의 입장에서는 또 이 사회, 사회 기여 뭐 이런 것들도 얘기하는 거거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생태적 문제, 지속 가능한 발전 이런 것들을 하는 거 아닙니까? 남북 경협에도 그런 기본적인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가 확실하게 반영돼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 우리가 북한을 다루는 방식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아, 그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사회의 장점을 활용하는 방식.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북한을 다자의 틀로 계속 끌어들이는 겁니다. 다자의 룰, 남북 간의 특수한 룰이 아니라 다자 룰에 자꾸 끌어들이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는 자연히 글로벌 스탠다드가 더 그 많이 작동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리고 남북관계 특수성 때문에 북한의 이 경계심이나 이런 것도 어, 완화되고 또 남쪽을 기피하는 이런 현상도 완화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국제기구를 통해서 어, 북한과 만나고 또 북한과 함께 사업하는 다양한 방식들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이런 걸 통해서 어, 민간과 어, 정부 그리고 어, 다자적인 관계 속에서 거버넌스들이 훨씬 더 확장되고 발전해 나갈 수 있습니다. 어, 정부는 어쨌든 이 그, 이, 이런 그 이 협력에 필요한 특히 어, 이 좀 최근 상황의 그 대북 제재를 어느 정도 좀 그 reasonable한 범위 내에서 어, 해제하기 위한 적극적인 노력들을 좀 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 그 어, 민간 사업자들은 뭐 어쨌든 이런 제재를 뚫고 할 수 있는 그 일들을 적극적으로 찾아내서 어, 남북관계에 이 지금 막혀 있는 부분에 실바늘을 하나씩 뚫는 어, 일들을 적극적으로 해내야 됩니다.